Hola, 마드린 남쌤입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다행이다 라는 표현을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를 스페인어로 하면 menos mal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menos mal이라는 표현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Menos mal que ha parado de llover por fin. 결국 비가 그쳐서 다행이야. Menos mal que has venido. Necesito tu ayuda. 네가 와서 다행이야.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해. Nos hacen un descuento por haber tardado tanto en traer comida. Menos mal. 음식을 가져오는데 너무 오래 걸린 것 때문에 우리에게 할인을 해준대. 다행이야. Menos mal que el vuelo fue retrasado porque si no lo habría perdido. 항공편이 지연되어서 다행이야. 왜냐하면 만약 그러지 않았다면 난 항공편을 놓쳤을 거야. Menos mal que recordé guardar el documento antes de cerrar el programa. 프로그램을 닫기 전에 문서를 저장하는 것을 기억해서 다행이야. 오늘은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다행이다 라는 표현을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잘 익히셔서 실생활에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